해요. 주세요 해요.
아요.
눈 감고. 엄마 주세요.
아니, 아니야.
주세요.
아니요.
오케이. 자, 선물 증정식. 우와! 박수! 박수! 엄마가 건이가 시, 풀로, 풀어보기 쉽게끔 하려고 엄마 거기다가 포장했어요. 자, 오픈해봐요. 건이가 풀어봐요. 풀어봐요? 건이가 뜯기 쉽게 하려고 엄마가 걷다 포장해줬어요. 어, 뭐지? 건이 거 선물이에요. 잘 뜯어봐요. 빡빡 찢어요. 잘 찢어도 돼요. 건이 거예요. 어? 뭐지? 건이야, 뭐지? 우와! 우와, 뭐야? 뭐야? 건이야, 뭐야? 건이야, 뭐야? 뭐야? 어? 뭐지? 어머, 어머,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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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니, 바보.
건이 거 선물이야? 우와, 어때요? 뭐야, 건이 선물 안 좋아? 건이야, 엄마 봐봐. 선물 안 좋아?
언제 희말 희말
그만 사? 건이 선물 안 좋아해요?
안 돼.
왜요? 어, 건이 선물 안 좋아?
안 돼요.
왜요? 건이야, 선물 봐봐요. 선물 좀 잘 봐봐. 선물 잘 봐봐, 건이야. 선물 봐봐요. 왜 저래? 왜 그래?
뽀검 뽀검 꼭
어? 뭐, 뭐, 뭐.
이거 이거 이거
아, 물감 안 돼요.
no.
너, 아, 너 저거 색칠하려고 그러는 거구나?
안돼.
아니야. 아니야. 물감 잠깐만. 이거 먼저, 건이, 이거, 엄마가 이거 선물해준 거부터 먼저 잘 봐봐. 선물, 엄마가, 엄마가 건이 저거 선물해준 거부터 보고 좋아해줘야지. 엄마가 포장지를 너무 건이가 좋아하는 걸로 해가지고. 선물에 관심 없어? 선물에 관심 없어? 건이야, 저거 봐봐.
안돼.
선물 봐봐. 어때?
어때?
아니야.
가니까. 엄마 거랑 똑같아. 우리는 하나. 이거 먼저 입어보고 그 다음에 물감해요. 엄마 봐봐요.